할렐루야. 아, 저는 교회 생활은 처음입니다. 제가 겪게 된 여러 가지 생활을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새가족 성도 정라미입니다. 오늘은 제 인생의 가장 어두운 순간에서 다시 일어서게 하신 하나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식품 제조업을 했고요. 그리고 인정을 받고 승승장구하면서 잘 지내다가 아주 어이없는 사건들로 인해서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그때가 제가 삼십 대 중반이 되기 전이었습니다. 어, 너무나 힘든 삶을 오래 살았는데 그 당시 저는 천주교 신자였습니다. 신앙을 제가 열심히 신앙생활 잘 한다고 생각을 했지만 어, 신이 저를 버렸다고 생각을 했고 저는 매일 죽음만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매일 유서를 쓰는 삶을 살았는데 어느 날 제가 유서를 쓰고 있었습니다. 밤에. 그런데 무심코 고개를 들었는데 십자가에서 저를 아주 무섭게 내려다보는 그런 시선을 느꼈습니다. 무서워서 펜을 놓았습니다. 그 후로 저는 다시는 유서는 쓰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현실이 좋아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게는 수억의 빚이 있었고 어, 앞길은 상다, 상당히 막막했습니다. 어, 이렇게 살 수는 없다고 생각해서 저는 어, 폐업을 한 지 몇 년이 지나서야 겨우 채무 상담을 변호사님께 받게 되었는데 어, 다행히 파산 면책이 되어서 제 어깨에 수억의 짐은 덜어졌습니다. 다시 찾은 평범한 삶이긴 했지만 제게는 트라우마가 생겼습니다. 언제 어떻게 무너질지 모른다는 아주 무서운 그런 트라우마인데 불안함을 극복하고자 저는 여러 종교를 전전했습니다. 어, 저는 당기기는 하지만 삭발을 하고 절에도 가서 어, 행자생활도 해보고 영천 돌할매 너무 많이 찾아갔었습니다. 점도 많이 보고 무당도 찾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잠시뿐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유통기한이 있었어요. 또다시 불안이 찾아왔고 저는 이런 불안을 또 해, 그 깨기 위해서 회피하는 마음으로 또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국가 자격증도 많이 따고 어, 대학원에 다시 가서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시청에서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너무 무너지고 싶지 않은 그 마음이 너무 컸기 때문에 오버하고 살았나 봐요. 그래서 건강을 많이 해치게 됐고 어, 지난해 시월 달에 저는 어, 시청에서 나왔습니다. 몸은 편해졌는데 트라우마가 또 오기 시작합니다. 너무 불안했습니다. 그때 어, 일로만 만나던 중학교 선생님이 어, 우연한 기회에 밥을 먹게 됐는데 그분께서, 그분께 제가 저 너무 불안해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분이 제 손을 덥석 잡으시고는 어, 내가 그 불안을 없애주겠다 하면서 저를, 저에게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하신 말씀이 나를 따라 하겠느냐고 하셔서 어, 따라 하겠다고 했더니 나 따라 교회에 가자 하셨어요. 예전 같으면 저는 콧방귀를 꼈습니다. 또 똑같은 소리 누군가처럼 하는구나 하고.
그런데 그때는 희한하게 저는 거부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러겠다고 하고 그 주 주일에 바로 저는 어, 이 포항의 기쁨의 교회를 찾아오게 됩니다. 어, 교회를, 교회에 들어서자마자 너무나 놀랐습니다. 이게 교회가 왜 이렇게 커? 이게 노아의 방주인가? 아, 그런 생각을 하고 저는 공황이 또 있었기 때문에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굉장히 망설였는데 어쩌면 내가 신의 보호를 그토록 원했던 신의 보호를 지금이 아니면 받을 수 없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생전 처음으로 교회에 발을 디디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게 시작된 신앙의 여정 속에서 어, 어느 날 삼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하영인관에 들어왔는데 저쪽 끝자리에서 서서 저는 어, 어, 하나님 제가 예배를 드리러 왔습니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마음속에서 어떤 말씀이 들렸어요. 이 길이 내 길이다. 안심해라. 어, 환청 같았고 뒤를 돌아봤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그 목소리는 여자의 목소리도 남자의 목소리도 아니었습니다. 글씨도 보이지 않았어요. 이런 믿기 힘든 경험을 딱 하고서 제가 결심을 했어요. 어, 주일 예배만은 꼭 나와야 되겠다. 그렇게 결심을 하고 있었는데 또 담임 선생, 담임 목사님의 <laughs> 그 설교 중에도 그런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어, 그 말씀 중에 제가 가장 좋아했던 말이 크레이톤 더, 나, 더 좋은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막 찾아봤어요. 히브리어 크레이톤 무슨 뜻이지 찾아봤어요. 더 좋은 삶, 탁월한 부활, 그런 말씀을 듣고 저는 카톡 프로필에도 크레이톤 정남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부활하고자 더 좋은 삶을 살고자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교회에 등록하고 나서도 저는 구 개월간 그 실직자였기 때문에 끊임없이 구직 활동을 했는데요. 제가 제 능력을 과신했던지 간절하게 지원을 했지만 모두 다 떨어졌어요. 아마 스무 군데는 됐을 거예요. 그런데 한 군데는 그렇게 제가 원하지는 않았는데 계속 머릿속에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뭐 어영부영 그렇게 해보자 하고 지원을 했는데 거기마저도 제가 떨어진 거예요. 저는 그때부터 너무 많이 아팠어요. 폐렴에 걸렸어요. 갑자기 머리가 아프고 몸이 막 춥더니 폐렴이 됐어요. 그렇게 이 주 동안 엄청나게 앓고 나서 다시 교회에 나왔을 때 어, 어느 날 전화가 왔는데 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혹시 아직 취직하지 않으셨으면 면접 보실 수 있나요? 라고 전화가 왔습니다. 거긴 어디냐 하면 제가 마지막에 지원했던 곳, 관심이 없었던 곳, 팔 대 일로 제가 떨어졌던 곳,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어, 제가 지원한 곳은 어디냐면 어, 크리스찬 고등학교의 기숙사 사감이었습니다. 지금 저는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돌이켜보면 어, 하나님께서는 제 역량에 맞는 일을 제가 진정으로 기쁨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을 때 어, 그때를 기다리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면서 따라가던 열매 없는 삶에서 이제는 주를 의지하자 주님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풍성하고 귀한 열매를 제게 주셨습니다. 주님은 이 기쁨을 잊지 않게 하시려고 대구에서 여기 포항까지 매주 저를 찾아오게 하십니다. 아, 오가는 길 동안 저는 차 안에서 주님과 대화를 합니다. 징징대기도 하고 화도 내고 짜증도 냅니다. 그리고 매일 제 마음속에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이 말씀처럼 주님은 이제는 유통기한이 없는 평강을 저에게 주시고 이렇게 속삭이십니다. 안심하라. 이 길이 네 길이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 계세요. 우리 다 일어나실까요? 우리 같이 한번 축복하십시다. 한 영혼을 위해서 모든 성도님들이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샘근원 능력의 근원 주님께 붙어있기를 축원합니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담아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까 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생수의 근원, 생명의 근원, 기쁨의 근원, 회복과 치유의 샘근원이신 주님 곁에 일평생 말씀과 기도로 늘 그 곁에 심어지기를 힘씀으로 이전의 고난이 바뀌어 많은 생명들을 옳은 길로 이끌 수 있는 하나님의 영향력이 있는 능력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 인생이 모작, 아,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는 중심의 고백이 일어나는 복된 인생으로 끝까지 주님이 빼앗기지 않고 일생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